그 소록도에 갔더라고요, 이재명 대통령이.
네.
근데 기사를 보니까 여태까지 소록도에 간 대통령이 없었대요. 이것도 약간
박근혜 대통령이 대통령이 아닌 시절에 간 적이 있죠.
영해 때, 네네.
예.
그러니까 대통령 부인이나 가서 이렇게 좀 위무하거나 이런 공간이었는데 이건 또 어떻게 봐야 됩니까?
네, 네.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배려인데요. 이재명 정부가 실용정부 또는 뭐 이 성장을 중요시하는 친기업 정부다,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원래의 정체성인 민주진보개혁의 정체성을 놓치지 않느냐라는 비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민주진보개혁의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은 제도적 개혁도 중요합니다만은 사실은 사회적 약자들을 우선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입니다.
네.
그런 부분들은 놓치지 않겠다라는 하나의 그 초심을 잃지 않는다라는 자세, 그런 부분들로 저는 보여집니다. 네.
그러니까 대통령의 동선, 대통령의 말은 곧 메시지다.
메시지죠. 네, 네.
네. 근데 내가 지금 던지는 메시지는 갈등도 해결하고 약자도 챙기고 또 경제 성장도 하고 건설 부양도 하고 <laughs> 이런 것도 하고.
네. 네, 네. 경기 부양도 해야 되겠죠. 네, 네, 네.
네, 알겠습니다.